여기서 중요한 게 제가 을 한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을 우리가 만날 수 있는 시간이 좀 줄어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약간 좀 미리 작별 인사를 해야 되지 않을까.
안녕, 유튜브 구독해.
아 진짜 개망했어. 여러분 저 복학해요. 아 나 복학해. 미쳤나봐. 수강 신청해야 돼. 미쳤냐고 지금.
자퇴하자. 자퇴해도 먹고 살잖아.
자퇴를 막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자퇴는 난 진짜 못하겠어. 적어도 졸업은 해야지. 왜냐면 난 대학교를 가기 위해서 진짜 너무 많은 시간과 노력을 너무 많이 쏟았기 때문에 등록금을 이제 여태까지 한 이천칠백만 원? 내가 그 대학교를 가기 위해 입시 공부했던 그, 그 학원 비용 이런 거 하면 정말 막 몇천만 원 돼요. 하지만 장학금을 받은 적이 없어요. <laughs> 어, 굉장히 어려워요, 장학금 받는 건. 어, 아무튼 간에 이 생방송하고 유튜브 업로드하고, 근데 이게 그냥 되는 게 또 아니잖아. 방송 컨텐츠도 짜야 되고 유튜브도 컨텐츠 짜야 되고.
구미야, 근데 가면 친구는 있니? 다 졸업한 거 아니야?
그건 너무 슬프니까 말하지 마세요. <laughs> 눈물이 떨어질라 해요. <laughs> 일칠학번이면 거의 진짜 뭐 고대 화석 정도라 지금은. 어, 조용히 해주시고요. 막 컨텐츠 짜고 이러느라 하루가 거의 다 지나가.
그래도 복학하.
또 이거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미대의 졸전은 진짜 정말 빡세요. 과제 빡세기로 유명한 게 또 산디거든, 디자인 중에서도. 아 근데 이걸 내가 감당할 자신이 또 없어. 자신이 없는데 어떡해. 자퇴를 할 수도 없고 제적당할 수도 없고, 제적당하면은 일 학년부터 다시 해야 된단 말이야. 내가 삼 학년까지 이천칠백만 원 들었는데 어떻게 다시 해요? 예? 어떻게 다시 합니까? 어? 눈깔이 뒤집혀버릴 것 같아. 방송에 지장 가지 않게 최대한 노력은 할 테지만 내가 <laughs> 너무 힘들지 않을까. 일반 유학을 삼 년이야, 여자는. 남자 여자 둘 다 일반 유학이 삼 년이고 남자는 이제 군대 유학이 있는데, 아무튼 내가 일반 유학을 삼 년을 다 썼기 때문에 휴학을 더 하려면 창업 휴학이 있어. 창업 휴학을 하려면 신청서를 써야 되는데 그 신청서가 한 열 장 정도 돼. 근데 그걸 빼곡하게 다 채워야 겨우겨우 심사를 통과할까 말까란 말이야. 창업 휴학 신청서를 휴방하면서까지 막 이거 진짜 창업 휴학 어떻게든 휴학 인정돼야 돼 이러면서 온갖 막 소설을 다 썼지. 막 이 사업의 뭐 목표 동기를 쓰래. 동기? 아, 돈 벌려고 하는 거 아, 이거 어떻게 뭐라 써야 돼? 아, 저의 동기는 크게 의미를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일단 사회적 의미와 개인적인 의미로 나눌 수 있는데, 사회적인 의미는 이러면서 내가 진짜 뭔가 소설, 장편소설 하나를 쓰고 심지어 또 막 매출액이 얼마고 향후에 이 시장에서는 얼만큼 내가 발전할 수 있는지 이런 걸 예상해서 쓰라는 거야. 아주 개소리죠. 내가 어떻게 알아? 내가 미래 보고 왔어? 내가 향후 시장을 내가 어떻게 알아? 어? 오늘 올린 영상도 조회수가 만회가 나올지 십만 회가 나올지 나 당장 이 코앞을 모르겠는데 이 시장 조사를 어떻게 하냐고. 아무튼 막 다 쓰래. 그래서 열심히 막 썼어. 열심히 막 썼는데 아니나 글쎄 전화가 오는 거예요. 학교 번호로. 그래서 뭔가 뭔가 수상한데 <laughs> 휴학이 인정되면 문자로 알려주시면 되는데 대체 왜 학교에서 전화가 올까? 아, 전화를 받았어. 근데 전보민 학생 맞나요? 이래서 아, 네 맞아요. 왜 전화하셨어요? 이랬더니 아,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창업휴학 자격이 안 되세요. 그래서 그게 무슨 소리예요? 자격이 왜 안 돼요? 저도 대학교 학생이고 창업휴학 자격 있습니다. 대체 제가 자격이 안 되는지 이유 좀 알려주세요. 이렇게 뭐 심사를 했는데 심사 기준에 미달한다 이런 거면 차라리 되는데 자격이 아예 안 된다는 거야. 뭐 때문에 그러냐 했더니 창업 휴학을 하려면은 창업 관련 교양을 삼 학점 이상 들어야 된대. 그래서 내가 어? 저는 그럼 몇 학점 들었는데? 이러니까 이 학점을 들었다는 거야. 일 학점이 부족한 거야. 일 학점이. 남일이라고 굉장히 쉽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어, 그럼 저는 어, 창업 휴학이 인정이 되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? 아이 마 제적이잖아. 이러길래 어, 저 제적당하면 그럼 안 되는데 그래도 되게 열심히 들어간 학교인데요. 뭐 어쩔 수 없죠. 이러길래 어 그렇구나 했지. 그래서 내가 취업계라는 게 있어. 그래서 등록을 하고 등록금도 내고 수강 신청도 다 하고 다 하고서 이제 교수님한테 발로 뛰어서 아, 아 안녕하세요 교수님. 저는 어, 누구누군데요. 제가 뭐 이런 이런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학교를 못 다니는데 혹시 출석 인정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? 야, 제발 제발. 아, 교수님 너무 예쁘시고 수업 너무 잘하세요. 이런 아부를 개떨어야 겨우 인정되는 취업계. 수업 너무 잘하시고 너무 똑똑하세요. 그렇지만 어, 똑똑하신 교수님의 강의를 제가 그냥 안 듣는 게 아니라 제가 일이 있어서. 이거 뭔 느낌인지 알지? 어, 요거를 이제 개떨어야 되는 거야. 근데 이게 또 해주는 사람이 있고 안 해주는 사람이 있대. 아, 그 취업계가 인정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.
대학교 등록금 사십 퍼센트 인상 소식이 있던데 제적을 당하던지 빨리 학업을 끝마쳐야 할지 결정해야 할 것 같네.
어우 씨. 그니까 근데 있잖아요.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. 여기서 중요한 게 제가 복학을 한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을 우리가 만날 수 있는 시간이 좀 줄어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약간 좀 미리 작별 인사를 해야 되지 않을까.
어차피 복학할 거면 겸허하게 받아들여라.
아.
아무튼 너무 다들 아쉬워하시고 그래주시는데 제가 뭐 중요한 거를 근데 말씀드리자면은 구라예요.
강좌 시간이 줄어들면 저희 정신 건강과는 건강은 좋아질 것 같네요. 안녕히 가세요.
<laughs> 아, 구라예요. 학교를 왜 가? <laughs> 제적이지, 제적. 내가 이게 나 사실 되게 고민 많이 했거든. 복학을 할지 제적을 당할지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수강 신청 날 전까지도 아, 내일 수강 신청해야 되네, 기다려야지 이러고 하고 있었는데 수강 신청 당일에 학교가 가기 싫어진 거예요. 그래서 어, 안 하고 다 날려먹고 지금 제적이 됐어요. 그래서 내가 물어봤지. 이게 원래 그 기본 룰은, 대학교의 기본 룰은 제적을 당하면 원래 하고 있던 학년 다 무효 처리되고 일 학년부터 다시 재입학이야. 그래서 일, 이, 삼, 사 학년을 다 맞춰야 졸업을 할 수 있는데 학교마다 조금 다르다는 얘기를 어디서 주워들어가지고 내가 혹시 몰라서 학교에 전화해가지고 어 근데 이거 혹시 제적하면 일 학년부터 다시 다녀야 되나요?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야. 우리 학교가 삼 년만 다니면 된대요. 그래가지고 아 그러면 제가 제적을 하겠습니다 해가지고 제적을 결정하게 됐고, 아니 솔직히 근데 사 학년 다시 바로 다닐 수 있는 거면은 사실 휴학 처리를 할 필요가 굳이 굳이 없는 거잖아. 그래서 내가 물어봤지. 어 근데 죄송한데 다시 연이어서 바로 할 수 있는 거면은 그 휴학을 할 필요가 없지 않나요? 제적 당해도 상관없는 거 아니에요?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분이 아, 제적이랑 휴학은 다르죠 이러길래 아 그렇네요. 맞아요. 제가 생각이 짧았어요 했습니다. 예. 아무튼 그래서 제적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.
진짜 거짓말 안 치고 낚인 거 빡쳐서 컴퓨터 모니터 한 대 시계 쳤는데 고장 난 거 같네요.
아 축하드립니다. 아 아니죠. 아, 너무 어떡해요. 저 때문에 모니터 한 대가 고장이 나셨다고요? <gasps> 어떡하죠? 근데 너무 걱정이 되는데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이 딱히 없네요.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네요. 아, 정말 걱정됩니다.
제주도 여행 브이로그 때부터 느꼈는데 정말 대책 없 아니 결단이 빠르시네요. 항상 응원합니다.
기분이 좋네.